둘, 셋!
So You Special! 안녕하세요, 서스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스포에서 리더를 맡고 있는 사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스포에서 메인 보컬과 안무를 맡고 있는 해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스포에서 랩을 맡고 있는 막내 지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먼저 저희 서스포가 착한 콘서트 한 무대를 이렇게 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너무 좋고요.
네, 저희 서스포는 3월 18일 흔들어라는 곡으로 음원을 발매했고요. 앞으로도 많은 활동으로 여러분들을 찾아갈 예정이니까 많이 응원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 곡으로 저희 서스포의 흔들어 들려드릴 건데요. 여러분, 저희 서스포 꼭 기억해 주시고요. 마지막 곡으로 흔들어 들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스포였습니다. 감사합니다.